볼까? 번지 점프대도 있네.
어디?
19번.
19번이 어딨어? 아, 저 위에.
어디 있어? 아.
우리는 어디로 돌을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렇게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럼 일로 돌아?
어.
일로 돌으면 번지점프대 쪽으로 가는 거야.
22번부터네. 이제.
지금 22번이 저 놀이터잖아, 지금 저거.
아, 그런 거야?
어. 그러니까 일로 가면은 요 길인 거야, 지금 요 길. 요 길. 호숫가 따라. 22번은 저 안쪽으로 저거잖아, 지금. 저 놀이터.
응.
이게 놀이터잖아. 그러니까 이쪽 길로 가면 영향가 없어. 이 저수지로 돌자고.
아. 나는 딱 봤을 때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이 이건 줄 알았어.
근데 그건데 그거는 보니까 22번은 지금 놀이기구 바로 앞에서 출발하는 거잖아. 그럼 이제 저쪽에서 출발인 거고, 이거는 지금 놀이기구가 아니고 지금 바로 이쪽이잖아. 그러니까 여긴 거지. 현위치가 거기 동그라미 거기 위에 있잖아. 아니, 마스크 안 쓰고 왔네? 우리만 왔었네.
괜찮아, 떨어져 있잖아. 밀폐된 공간이 아니라.
아니, 저 아줌마 막 째려보길래 갑자기 생각이 났어.
아씨, 가서 확 때려.
응? 가슴을 확 때리라고?
가서 확.
아. 어, 물 깨끗하다. 이게 일부러 물소리 나게 하려고 이렇게 경사도를 만들어 놨구나. 더 시원하게 보이려고.
저기 천천히 계속 오네.
운동하러 온 거 아니야?
어.
그럼 뭐 하러 왔어?
그냥 여기 한 바퀴 그냥 산책. 그냥 어딜 가나 운동이야?
아니, 그 운동이지. 공원에서 운동이지 뭘. 사람들한테 물어봐. 운동하러 왔어요.
산책. 난 산책하러 왔어.
그럼 산으로 가야지. 책 가지고.
운동하려면 운동장 가야지 왜 여기로 와?
공원도 운동장이야.
여보세요. 거기 찍냐? 여기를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포인트를 못 잡아.
어딜 찍어? 가로등?
가장 이쁠 때다. 말도 잘 들을 때고.
말 안 들을 때지.
아니, 저 정도 나이면 아직 들을 때야.
아, 귀엽다, 애기.
응.
어머. 귀여워. 나의 어릴 적 모습 같네.
응?
귀여워. 귀여움이 나의 어릴 적 모습 같아.
멍멍이.
응. 에휴, 이럴 때가 좋지. 애 키울 때가.
근데 조금만 더 크면 이제 왼수가 되는 거지.
그때는 이제 내가 너 때문에 못 살아잖아.
응, 응.
저 때는 내가 너 없이 못 살아지만.
응, 니나게 술 먹으러도 안 가고 곧바로 집에 오고 그럴 때이지 지금이.
응?
아, 잘 먹고 자요. 내일 미시모랑 재밌게 놀아요.
이야, 버드나무 봐.
저기요, 천천히 좀 가세요.
아, 이게 습관이라 가지고 이게 내 보통 걸음이야.
나도 그래.
야, 에이씨, 너랑 같이 그때 안양에서 생각난다. 그 저기 뭐야, 그 우리 조개찜 그 뭐냐?
계속 이래.
맞지, 조개지. 조개 왜 그 닭 한 마리 들어간 거 있잖아.
그래.
아, 뭐 전철에서 내려가지고 얼마나 세게 빨리 달린.
왜 그때처럼 지금처럼 쫓아오지?
일로 가야 돼. 우리 이렇게 놀러 와서 이렇게 오자며.
그때처럼 쫓아오지.
뭘?
지금처럼.
뭐?
지금처럼 그때 쫓아오면 됐지.
지금처럼 쫓아오다니 뭔 말이야.
그때 왜 이렇게 천천히 왔냐고.
아니, 천천히가 아니고 나름 빨리 걸은 거야. 네가 그때 걸음이 엄청 빠른 거지. 씨. 아주 그냥 막 이래가지고 막 씨.
운동을 갔다 오기 끝났어. 장안초등학교 그거 아닌데?
일부러 이렇게 간 거지.
아니, 나 원래 그래.
왜 그래 근데?
지금?
어.
나 갑자기 한수분
운동 안 신었잖아.
그때도 구두였거든?
형아가 한 바꿔달래.
아니야, 그때는.
7시에 와도 되냐?
뭐라도 살까?
할머니한테 물어보고 7시에 와도 되는데
아, 돈 없지?
이거 계좌 치시면 되지?
에이, 할머니들은 그런 거 싫어해.
요즘 할머니들은 다 그렇게 하더래. 카드를 안 되니까 다 통장번호 여기다 적어. 산에 가봐라, 야.
좀 찍으려면 찍고 아니면은 집중해.
자연스럽게 찍는 거야.
야, 여기 뭐냐?
무슨 뭐 창작대회 나가냐? 뭐, 씨, 잘 찍게? 대충 막 찍는 거지. 씨. 효정이 전화 왔네.
봐도 봐. 안 돼. 아, 이거 보면 나중에 다 알겠다.
아니, 얘가 집에 갔다가 거기 도착하면 거의 7시 50분에서 8시 사이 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까도 톡 왔어.
아니, 이걸 좀 꼽으라고.
아, 거절을 누르면 안 되지.
아니, 이거 말이야, 이거.
왜?
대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대화해. 자연스럽게 하는 거지. 임마. 뭐 이렇게 뭔데 뭐 이상한 얘기하게?
이게 아니라. <laughs> 새끼.
네, 해봐. 껐어. 아니다. 크잖아 이거. 이거
아, 서로 그랬을 거 아니야.
아, 이게 뭔 꽃이냐? 응?
몰라.
네가 이렇게 감상하고 이렇게 막 이럴 저기가 아니었었는데 원래. <laughs>
지금 빨리 가자는 거야?
아니 빨리 가자는 게 아니고 걸어야 될 거야. 네가 언제서부터 이렇게 걸을 때 가만히 앉아서 꽃 구경을 하고 그랬어.
가고 싶어서 그러지, 지금 빨리.
아니야. 난 원래 이래 걸음이.
그냥, 이거 그냥 갔다 가지. 왜 여기를 쫓아온다 그래? 그런 거 아니야?
아, 호수 내 낚시 금지.
누가 낚시를 하긴 했나 보다.
나한테 낚시질 하잖아 지금.
아니, 저런 거 써놓은 거 보면 누가 했으니까 저렇게 써놓은 거 아니야?
옛날에는 했겠지. 요즘은 안 해도 돼.
여기 좋네. 우리 나중에, 어?
우리 저 광교산 거기 호수공원도 그렇게 써놨잖아. 낚시 금지, 수영 금지.
우리가 거기 어디야? 문암골에서 이렇게 오다 보면 옆에 이렇게 호수 있잖아.
음,
그 사람들, 거기 처음 온 사람들도 오, 좋네 이러겠지?
그렇지.
우리 가끔 머리 하러 올 때 오자.
머리 하러 토요일 날 가겠구나. <laughs> 아, 진짜.
여기서 하는 거 돈
이게 번지 점프네, 번지 점프. 저 써있잖아. 번지 점프. 영어 안 보여?
내고 하는 건가?
야, 그럼 번지 점프를 공짜로 하냐, 이씨.
이용 안내. 아, 근데 여기서 누가 나 여기 성나에 번지점프 있다는 건 처음 들어봤다.
야, 너 한번 나중에 타볼래? 이런 거 탈 줄 아냐?
아, 나 못 타. 나 무서워해, 이런 거. 아, 이렇게 뛰어내리는 건 무서워해. 바위 같은 거 이렇게 가는 거 괜찮은데.
아, 뛰어내리는 거는 무서워하고 올라타는 거는 <laughs> 좋아하는구나.
아니, 난 여기 번지점프 있다는 거 처음 들어봤어.
근데 그렇게 안 높아 보인다.
높진 않아.
야, 그래도 저기 한 50m 이상은 될 것 같은데? 30m?
막 배고파. 밥 먹었어?
야, 나 퇴근하자마자 왔는데 무슨 밥을 먹어, 이씨.
근데 왜 배고프단 말 안 해?
참는 거지.
왜?
아, 그럼 뭐 어떻게, 그 배고프다 그러면 네가 뭐 안 올 거야?
있어.
니 났어. 아껴야지. 지금 아까 안 그래도 밥 먹을 시간이고 지금 잘 시간인데 누워서 <laughs> 졸립더라고 막 엄청. 이게 사람 이게 생활 패턴이 무서운 거야.
아, 껌 씹으니까 더 배고픈 것 같아. 아. 나 오늘 아침에 라면이랑 김밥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
아니, 점심도 안 먹었어?
안 먹었다니까. 왜냐면 아침에 너무 먹어서 든든해서 먹기 싫더라고.
그러니 배고프지. 아침 먹고 안 먹었으니. 야, 그래도 어떻게 아침에 김밥하고 라면을 먹냐? 김밥도 아니고.
왜? 먹으면 안 돼?
왜 두 개를 먹냐?
내가 얼마나 배고팠으면 먹겠어. 나 지금까지 아침에 라면 먹은 적.
이게 뭔 소리야, 근데?
이거.
이거 저기 모기 끌어들이는 저거 소리구나.
여기는 그냥 저기다. 우리 이런 데 가서는 책 테마파크 이런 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랑 어울리는?
뭐가 울리는데?
책 테마파크. 책. 좀 할라면 하고 말라 말고 해. 좀 나중에 이거 보는 사람들을 생각해서 눈 안 어지럽게.
아유, 야, 자연스러운 게 좋은 거야. 너무 막 이렇게 막 잘 찍으려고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어.
이야, 저기 뭐냐? 저기 카페야? 저기까지 가는 거지, 우리.
왜 네가 얘기하면 카페가 깡패로 들리냐, 씨. <laughs> 아, 떨어질까봐 유리창 해놨나? 아, 해놨네.
근데 이렇게 보니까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다. 여기 보니까.
응.
그지?
그래, 눈이 최고로 좋다니까.
아니, 카메라가 안 좋은 거 아니야?
아이, 카메라 어떤 카메라도 그래. 여기서 봐, 번지점프 되게 어설프지.
어.
무슨 꼭 헬기 같다, 옆에서 보니까.
그래, 그러네.
그래서 헬기 레펠이라는 거야, 군대에서. 딱 헬기네. 그래서 저런 헬기를 갖다 잠자리 헬기라 그래. 잠자리 헬리콥터. 들어봤냐?
응?
군대를 안 갔으니 모르지.
나 장교 출신이야.
그래도 여긴 전나무가 있어가지고 모기가는 별로 없겠다. 하긴 여기 물가니까 모기는 많겠다. 야, 저 공원에 골프 연습장이 딱 있으니까 별로 확 다 해놓는다. 야. 여기서 보니까 멋있네.
어디가?
카메라가.
아, 여긴 어디?
여기는 율동공원.
율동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춤이라도 한번 춰야 되는 거야.
아, 해봐. 너 몸치 아니냐?
왜 이래?
야, 자, 다시 한번 <laughs> 다시 한번 해봐.
말라.
빨리 해봐. 알았어, 안 해.
빨리 안 꺼?
율동.
혼자 있지 말고 전화 주세요. 전화 좀 해봐야겠어. 혼자 있지 말고 전화래.
넌 그럼 정신병원에 끌려가.
즐거워.